볼보 트럭이 다시 한번 유럽의 안전 기준을 바꿔놓았다. 유럽 신차 안전도 평가기관 유로냅이 실시한 상용차 부문 평가에서 볼보 에프에이치와 에프엠 모델이 이 년 연속 최고 등급인 오성을 획득했다. 트럭이라는 거대한 산업기계가 안전이라는 영역에서 다시 한번 인간 중심의 기술력을 입증한 것이다. 이번 평가는 단순한 홍보용 수치가 아니라 실제 운전자 보호와 교통안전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볼보는 오래전부터 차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는 철학으로 유명하다. 이번 평가에서도 그 철학은 그대로 드러났다. 유로냅은 대형 트럭의 안전도를 세 가지 축으로 평가한다. 첫째는 운전자 지원 시스템의 정확성과 반응성, 둘째는 충돌 회피 능력, 셋째는 사고 후 구조 대응 및 피해 최소화 설계다. 볼보 에프에이치와 에프엠은 모든 항목에서 최고 점수를 기록했다. 특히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자동 제동, 차선 이탈 방지 보조, 보행자 및 자전거 감지 시스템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차량에 탑재된 에이아이 센서가 도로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영 점 일 초 단위로 반응하도록 설계된 것이다. 이번 결과는 단순히 트럭 한 대의 성능을 의미하지 않는다. 유럽 도로 환경에서 상용차는 전체 교통량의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치명적 사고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한다. 즉, 트럭의 안전성이 곧 도로 전체의 안전 수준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라는 뜻이다. 볼보 트럭의 연속된 오성 획득은 산업 전반의 안전 기준을 한 단계 높였다는 평가를 받는다. 실제로 일부 유럽 운송사는 볼보 에프에이치 모델의 안전평가 이후 자사 차량 도입 정책을 오성 기준 차량만 운용으로 변경했다. 운전자를 보호하기 위한 정책이 아니라 도로 위의 모든 교통 주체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 이번 평가의 의미는 기술력 그 자체보다 지속성에 있다. 일회성 성과가 아닌 이 년 연속 최고 등급 획득은 볼보의 안전 시스템이 우연이나 신기술 실험의 결과가 아니라 검증된 안전체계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에프에이치와 에프엠 모델에 적용된 최신 버전의 볼보 다이내믹 스티어링은 도로 굴곡과 하중에 따라 자동으로 조향 보정을 수행한다. 이는 장시간 운전 시 어깨나 팔의 피로를 줄이고 미세한 핸들 조작 실수를 보정해준다. 여기에 볼보 액티브 가드 플러스가 결합되어 차량 전방의 물체를 실시간으로 스캔하고 위험 거리를 감지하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제어한다. 또한 유로냅은 이번 평가에서 트럭의 보행자 보호 능력을 별도로 강조했다. 볼보 에프에이치와 에프엠은 전방 하단의 구조를 개선하여 충돌 시 보행자 다리 부상 위험을 줄였고 차량 전면의 시야 사각지대를 대폭 축소시켰다. 실제로 볼보는 자전거 이용자나 도심 보행자가 많은 스칸디나비아 지역을 중심으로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진행해왔다. 그 결과 도심 교차로 충돌 사고 위험도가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보고됐다. 볼보는 이것이 기술로 생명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밝혔다. 트럭 제조사로서 단순한 안전보조장치 수준을 넘어 도로 생태계 전체의 안전을 고려한 설계 철학이 반영된 것이다.
볼보의 행보는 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다른 유럽 상용차 제조사들도 자사의 안전 등급을 끌어올리기 위해 에이더즈 시스템을 강화하고 차체 강도와 센서 정밀도를 개선하는 움직임을 보인다. 이는 결과적으로 상용차 시장 전체의 기술 수준을 높이는 선순환을 만든다. 과거에는 성능과 내구성이 트럭 구매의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안전과 생명보호가 중심으로 옮겨가고 있다. 운전자는 단순히 화물을 운송하는 사람이 아니라 도로 위에서 생명을 책임지는 전문가로 대우받고 있는 것이다. 결국 볼보트럭의 이번 이 년 연속 오성 획득은 단순한 기업의 성과를 넘어 상용차 산업의 철학적 변화를 의미한다. 대형 트럭은 더 이상 사고의 주체가 아니라 안전의 수호자로 재정의되고 있다. 유로냅의 다음 단계 평가에서는 차량 간 통신과 도로 인프라, 연동 시스템도 반영될 예정인데 볼보는 이미 이 기술을 준비 중이다. 트럭끼리 위험 정보를 공유하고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식하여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는 개념이다. 이는 자율주행으로 가는 과도기적 단계이기도 하다. 결론적으로 볼보트럭이 이 년 연속 최고 안전 등급을 받은 것은 단순한 스펙 경쟁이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운전자의 피로, 가족의 기다림, 그리고 도로 위에 모든 생명을 지키려는 기술의 진심이 만든 결과다. 기술은 결국 사람을 향할 때 진보한다. 그리고 그 진보의 중심에 볼보가 다시 서 있다. 도로 위에서 안전이라는 단어를 가장 먼저 실현한 브랜드, 그것이 바로 지금의 볼보트럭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